약수. 약수란 어떤 정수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정수를 의미합니다. 주어진 수를 나누어야 하므로 약수는 주어진 수보다 항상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. 예를 들어 십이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 곱하기 십이, 이 곱하기 육, 삼 곱하기 사로 작은 수부터 정리하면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라 쓰고 십이의 약수라 말합니다. 십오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 곱하기 십오, 삼 곱하기 오로 작은 수부터 정리하면 일, 삼, 오, 십오라 쓰고 십오의 약수라 말합니다. 소수인 십칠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 곱하기 십칠로 소수는 약수가 두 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. 이십사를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 곱하기 이십사, 이 곱하기 십이, 삼 곱하기 팔, 사 곱하기 육이며 이십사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사, 육, 팔, 십이, 이십사로 여덟 개가 있네요. 육십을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는 일 곱하기 육십, 이 곱하기 삼십, 삼 곱하기 이십, 사 곱하기 십오, 오 곱하기 십이, 육 곱하기 십이며 육십의 약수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십, 십이, 십오, 이십, 삼십, 육십으로 열두 개가 있네요. 이십사와 육십의 약수 중 공통으로 있는 것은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. 이것들을 이십사와 육십의 공약수라고 하며 이 중 제일 큰 십이를 이십사와 육십의 최대 공약수라고 합니다.